예, 여기도 이렇게 크지를 못했어요. 포자가 다 죽었어, 이렇게. 야, 아깝네요, 이거. 이렇게 포자가 다 죽어서 다 똥 됐어요, 똥 됐어. 근데 요거는 좀 깨끗하네요, 요거는. 요거는 좀 일기가 좀 받쳐지면 한 일주일? 열흘 있다 오면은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어우, 엄청난데 다 죽었어요. 잠깐만요. 어우, 똥냄새 맡았더니 재채기가 나네. 이거 똥냄새야. 아우, 저 밑에서 딴 거. 아, 손이 부끄러워갖고 넣지도 못하겠네. 씨. 야, 아유, 이렇게 다 망가졌네요. 다 망가졌어. 이렇게 나오기는 정말이지 어마무시하게 나왔는데, 아, 아깝네, 아까워. 여기가 다 포자밭이에요. 포자가 아주 형성은 다 됐는데, 야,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, 저절로. 저절로 나오면 뭐래. 아유, 크지를 못한 걸. 자, 이렇게 구경하세요. 이렇게 새로, 이렇게 포자 형성이 새로 아주 이렇게 이쁘게 다시 됐어요. 먼저 거는 다 녹아 자빠지고, 이렇게 새로, 이렇게 먼저 거 이렇게 완전 건조, 이렇게 새로 됐기 때문에 일주일에서 열흘 있다 오면은 좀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망가지고 새로 포자가 형성되고. 어휴, 이 지역도 정말 오랜만에 와보는데, 어우, 아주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지역인데요. 아주 정말 밭대기네요, 밭대기. 제가 막 편집을 해서 그렇지, 아우, 아주 뭐 발 디딜 데가 없어요. 발 디딜 데가 이렇게 아주 심은 것 같아, 심은 거. 저 밑으로 위로 정말이야, 아주 엄청나. 야, 아주 여기 대단한데 심은 것 같아, 심은 거. 아, 여기서 물 좀 하나 먹고 썰 좀 까구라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자꾸 까구가 나오네. 하늘비 선생, 입이 너무 거칠어. 여기서 싸리버섯도 저 밑에서 주워가지고 온 거 좀 다듬어 가지고, 그래가지고 갈게요.
아, 진짜 카메라 좀 설치 좀 하고, 카메라도 저 나무 꼭대기에다 걸어놔야 돼요. <laughs> 자, 여기 저 가방떼기 저거 아까 굴러가갖고 저거 가지러 갔다가 아주 개 혼나고. 아우, 여기 뭐 카메라를 어디다 걸을 데가 없네. 예? 아이, 유튜브 지금 생짜가 그렇지요. 뭘 생짜가 돈 들여서 해요. 그냥 핸드폰 갖고 찍찍하고 마는 거지. 자, 여기다 걸어놔야 되겠구나. 여기쯤이면 잘 나오겠죠? 여기서 썰 좀 풀고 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. 어우, 힘들어. 오늘은 수건도 안 갖고 오고. 아우, 뭔 이렇게. 이거 아까 딴 거. 아휴, 가방도 버려. 어우, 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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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와. 이 손은 무서우니까 장갑을 끼고. 자, 짠. 어우, 더워. 아, 썰을 뭘 어느 썰을 풀을 거냐고요? 아이, 버섯 다듬는 거 뭐 별거 있어요. 하도 더워서 물 한 잔 먹고, 물 하나 먹고 갈게, 물. 이건 뭐가 있는데. 오늘은, 아유, 이 파리 봐요, 날파리. 이 날파리 있을 땐 이렇게 주위에다가 이렇게, 이거 뭐라 그랬지요? 파스를 이렇게 뿌리면 날파리가 안 덤벼요. 요 조그만 눈, 날파리가 이렇게 조그만 놈이, 이게 쇠파리라 그러죠? 그 놈이 이 사람 눈을 뺀다 그러잖아요. 이게 눈 안에서 아롱아롱 될 적에 손가락으로 팍 찌르기 때문에 이렇게 팍, 아우, 야, 보셨죠? 와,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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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손을 하나 찍어갖고 눈이, 어우, 눈이 하나 얼로 갔네. 어우, 땀은 나고, 참 물 먹는다 그러다가 물은 안 먹고. 아, 오늘은 물 쬐끄만 거 갖고 왔어요. 쬐끄만 거. 이것밖에 없어요. 마누라가 요새 늦잠, 올림픽 보다가 늦잠을 자가지고, 아우, 새벽에 왔더니, 아, 맛있죠? 예, 맛있죠? 네, 이것도 찔러요. 저는 이걸 팍 찔러볼게요. 팍. 어우, 손가락이 막 구부러지네, 이렇게. 팍. 퓨.
거기다 좀, 여기 식칼을 놓으라 그랬는데, 아, 여 봐요, 여 봐. 여. 이게 뭡니까? 이게 그거 며칠 전에, 열흘 전에인가, 저기 산에 가서 내가 그거 먹고, 아이스 커피 해 먹은 거를 꺼내지도 않았네, 이 마누라 떼기가. 아, 참 대단하시네, 우리 은실씨. 아, 이것 좀 다듬어 갖고 쉬었으니까, 이 과도, 식칼을 좀 놓으라 그랬는데 식칼을 안 넣었어. 그래서 오늘도 또 낫으로 다듬어 갖고 와야 돼. 이게 흙이 이렇게 많아서 이렇게 같이 갖고 다니면은 이게 먹을 적에 바위가 막 씹혀요. 그래서 또 보따리는 큰 걸 넣으셨네. 그래서 이렇게 식칼 갖고 다니시면서 입으로도 막 들어간다. 쇠파리가. 너 또 킬라 맛을, 킬라가 아니고 이 새끼야, 파스 맛을, 파스. 어우, 시원해, 파스. 절로 가, 똥파리야. 내가 똥인 줄 아니? 야야야, 오늘 왜 이렇게 굴러 들어갈라래니? 오늘 굴러가는 날인가? 이것도 나도 조심해야지. 나도 굴러가겠네. 개미 돌로고, 씨. 아, 씨. 아. 자, 이렇게 먼저도 가르쳐 드렸지? 가르쳐 드렸는데 또 오늘 또 처음 오시는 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다듬어 갖고 가셔야지. 산에서 땄다고 기분 좋아 갖고 기분 째진다고 그냥 갖고 가시면은 뒤죽박죽 돼가지고 이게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. 이거 아까 가방 굴러가 가지고 딴 거. 어우, 내 가슴만 하네. 내 가슴은 이만한가? 때깔 좋지요? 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팔거나 그러질 않아요. 저한테 파세요 뭐 이런 거 물어보실 필요도 없어요. 저는 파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다 주는 거지. 그냥 나눔을 해드리면 해드렸지, 저는 이걸 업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팔지 않으니까는, 예, 파세요 이런 거는 물어보지 마셔. 정 드시고 싶으면 오셔. 오시면은 그냥 드려 제가. 이렇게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아까 올라다가 가방 굴러가서 딴 거, 아, 이제 여기다 넣어보고, 이거 한 번만 더 먹고 갈게요. 이제 요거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오늘 저 꼭대기 가서 아주 한 바퀴를 돌을 거라서 좀 많이 갖고 왔어야 되는데, 근데 마누라가 뭘 논다 그랬었는데, 씨, 당 떨어지면 먹으라고. 아, 여기 있네, 이거. 야, 이거 뭔지 아시죠? 야, 이거 피임약이야, 피임약. 아우, 이 사탕인 줄 알았더니 초콜릿이네. 이 산에 다니다가 당 떨어지면 이 피임약을 드셔야 돼. 아, 이거 자꾸 나오네, 이거. 어휴. 아우. 예? 아니, 어떻게 여기로 왔어요? 버섯 따러 왔다고? 아, 누가 와서 그런 게 아니고, 그냥 내가 한번 해본 거니까 신경 쓰지 말아요. 아, 누가 진짜로 왔는 줄 알았다고요? 에이, 이런 산속에 누가 와요, 여긴. 오면은 호랑이 나올까, 뭐. 아우, 이거 너희 집 파스. 파스. 식, 식, 식. 이 파스를 꼭 갖고 다니셔야 돼, 산에 다닐 적에. 그래서 뱀한테 물려도 이거 바르고 그러면, 뱀? 뱀한테 물리면 이거 칠하면 안 되죠? 아우, 여기 흙이 다 묻었네. 자, 이 잘생긴 거 모자로 폭 쓰고, 자, 어우, 이거 거꾸로 썼네. 여기가 앞인가? 이제 걸어놨던 거 빼가지고 또 이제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